안녕하세요. 박재현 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회복 재활 솔루션 요거 진행하려고 하는데 제 영상을 제 핸드폰으로 보내주셨어요. 오늘은 그 첫 탄으로 미국 편부터 하려고 합니다. 남자분인데요. 그래서 22년도 12월에 뇌경색으로 좌측 편마비가 오셨고, 보행은 가능하나 마비가 계속 진행돼서 발가락이 구부러지고 무릎, 백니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손도 되게 뻣뻣하고 개별적인 움직임이 불가능하고, 그리고 뭔가 전체적으로 몸이 굳어가는 느낌을 받으신대요. 그래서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재활 프로그램이 되게 본인이 만족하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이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볼게요. 자, 걷는 영상부터 보내주셨는데 걸음이 굉장히 빠른 편이긴 해요. 근데 마비 측의 체중 이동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거의 뭐 걷는다기보다 날아가듯이 지금 걸으시는데 뭔가 불안정하고 골반에 체중이 전혀 안 실리고 무릎이랑 골반이 좀 뒤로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마비 측 발이 바깥쪽으로 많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시죠. 이거의 문제점은 고관절 움직임을 좀 제대로 잡아주고 골반을 교정을 했다면 좀 더 보행이 체중이 정확히 실리면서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뭔가 좌우로 흔들거리면서 굉장히 불안정합니다. 그리고 무릎도 체중 실을 때 자연스럽게 컨트롤 조절이 돼야 되는데 그냥 관절로 팍팍 던지면서 그냥 체중이 실리고요. 그러면서 발 모양이 떨어질 때 되게 불안정해요. 그래서 그거 불안정한 거를 교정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그 불안정한 하체 때문에 상체 역시도 굉장히 흔들림이 많습니다. 그래서 골반 교정이 필요해 보이고요. 그리고 상체 어깨가 굉장히 불안정해요. 그래서 어깨 회전근개라든지 좀 그런 부분들이 좋아지면 손가락 영상도 보내주셨는데
엄지, 검지, 중지, 약지, 새끼손가락.
개별적인 움직임이 되려면 골반과 어깨에 안정감이 좀 생기면 뭔가 불안감을 잡아주면서 손가락도 움직임이 좀 더 편해지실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손가락도 엄지검지 이런 데가 움직이긴 하지만 개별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필요한 재활 운동은 골반과 어깨에 안정감을 주면서 중력에 대항해서 본인 체중이 실렸을 때 코어, 몸의 중심 근육을 안정감 주는 운동 방법, 그 운동이 필요하시고요. 손가락 기능이 개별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컨트롤하고, 그리고 발목, 발가락도 구부러진다고 했는데 이거 다 역시 골반과 어깨, 몸통의 불안정 때문에 좀 더 체중 실릴 때 구부러지는 거거든요. 요거를 잡아준다고 하면 아마 굉장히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운동 방법은 골반 교정하는 것과 어깨 운동, 그리고 체중 실었을 때 몸통에 안정감 주는 운동 방법을 추천드려서 그 운동 방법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